안녕.
옛날에 새벽 두 시에도 해준 적이 있어요. 제주도까지 오늘 배달을 가보려 합니다. 반갑습니다, 엠케입니다. 저는 지금 팔룡동에 저희 준텔레콤 팔룡점 가고 있는데 어, 저희가 어, 휴대폰을 매장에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가져다 드리고 안에 있는 뭐 자료를 옮겨 드리거나 또는 가서 이제 필름을 붙여 드리거나 이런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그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가볼까요? 저희가 케이티 마켓이라는 온라인몰도 있고 그리고 케이티 준텔레콤이라는 이제 매장도 있는데 어, 케이티 마켓에서는 가져다 드리는 서비스를 창원 지역 내에서는 그래도 바로바로 가져다 드리려고 하고 있고, 왜냐면 빨리 받으면 좋으니까. 저희 준텔레콤 매장에서는 아무래도 매장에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잖아요. 휴대폰을 사러 올 시간도 없으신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가져다 드려야 되다 보니까 어, 좀 오래된 서비스예요. 근데 좀 많이 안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상남동에서 어, 팔룡동을 가서 기계를 픽업을 해가지고 고객님한테 드리고 다시 돌아오는 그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비스가 엄청 좋으시네요.
서비스요?
<laughs> 네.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laughs> 저는 굉장히 어, 제 이름보다 배달을 이제 너무 잘 해주다 보니까 배달 정말 잘해주는 남자, 줄여서 배정남이라고 어, 그렇게 불립니다.
아, 아 진짜로요?
고객님들은 그렇게 불러주세요. 저를. 젊은 고객님들은 직접 그냥 알아서 옮기실 수 있고 하다 보니까 특별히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녀와 떨어져 계신 분들, 뭐 혼자 사시는 어르신분들 이 이용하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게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려면은 어디에 말을 해야 하는 걸까요?
일단 뭐 저희 준텔레콤 매장의 고객님들이랑 상담을 하고 나서 이게 되는지 일단 한번 물어봐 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거 아닌 이상은 이제 킥으로 다 거의 한 시간 이내에 받게 해드리려고 옛날에 새벽 두 시에도 해준 적이 있고, 그때 제 별명이
어, 배정남.
아니요, 마케이티 컬리라고.
<laughs> 별명이 많으시네요.
어, 저는 무조건 별명을 붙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야 확 각인이 되거든요.
네.
여기는 이제 기계를 회수하러 올 준텔레콤 팔룡점이고, 팔룡점 고객님의 배달이기 때문에 여기 회수하러 왔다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자, 잠깐만 계세요. 잠시만요. 안녕. 이건 다 해, 그러니까 먼저 가가지고.
근데 옮겨주는 게 낫잖아. 일단 옮겨주는 거 시작. 이번에 에스 이십이 주문해 주셔가지고 오백십이가 이거랑, 그리고 워치 하나 더 나가거든요. 이것도 잡아드려야 돼가지고.
그 창원 양덕동에, 마산 양덕동에 재활 잘하는 병원이라고 했어요. 재활 엄청 잘하는 병원, 잘본 병원에 가볼 겁니다. 잘본 병원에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잘본 병원. 잘본 병원에 와가지고 일단 자료 옮겨드리고 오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개통까지 다 해드리는 건가요?
개통은 좀 이따가. 근데 개통 다 될 때까지는 제가 있을 거예요.
아, 보통 이렇게 옮기는데 얼마 정도나 걸려요?
거의 한 시간 정도 잡고요. 안에 있는 거 싹 옮겨졌는지 확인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진짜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네 시간도 본 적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떤 거 도와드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요. 그러면 이제 기다렸다가 아, 아, 네.
어, 제가 한번 갔다가 다시 와야 되거든요. 이거 넣고 와야 돼서.
아, 네.
지금 원래 저기 계신 고객님의 어머님, 아버님이 원래 하시는 건데 저 고객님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 기계도 가지고 와야 될 것 같거든요. 팔룡동을 가야 되는데 일단 합성동에 사은품들이 좀 있어요. 그걸 회수하고 팔룡동 갔다가 다시 올 거예요.
아, 네. 요즘은 신분증 없이도 개통이 되는 건가요?
원래는 매장에 신분증을 무조건 가지고 오셨어야 됐어요. 왜냐면 명의도용이나 이런 문제가 너무 심해져서 무조건 이제 신분증이 들어왔어야 되는 부분인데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요새는 간단하게 그냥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 그리고 서류 서명만 하면 바로 개통이 됩니다.
음.
그리고 개통이 된다고 해서 이제 휴대폰이 끊기는 게 아니거든요. 기기 변경 같은 경우에는. 갈게요. 네. 자, 다시 병원으로 가봐야 됩니다.
아, 네. <clears throat>
체력 소모가 장난 아닙니다, 이게.
어, 진짜로
진짜 바쁘죠?
방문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으네요.
<laughs> 맞죠?
그럼 이제 고객님한테 바로 가시는 건가요?
다시 고객님한테 가가지고 사은품 이거 워치랑 탭이랑 노트북 다 세팅해드리고 옮기는 것까지 해야 오늘 끝날 것 같아요.
어.
형님 안녕하세요. 아, 네, 저 케이티입니다. 영호씨 휴대폰 하셨던. 아, 네, 형님. 아, 조회는 다 됐고요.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숨이, 숨이 좀 막히는 상황이거든요.
<clears throat> 배달하는 와중에도 한 다섯, 여섯 고객님은 <laughs> 상대하신 것 같은데요.
네. 고객 연락 오면 바로바로 전화 드려야 되기 때문에 진짜 안 먹으면 체력이 안 돼요. 정승입니다. 두둑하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요. 많이 좀
이게 다 사은품입니다. 사은품은 백만 원이 넘죠. 지금.
배 팀장님도 개통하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맨날 막 퇴근하면은 가기 힘들고 이런데 또 가면 한참 계셔야 되잖아요. 너무 좋을 것 같다고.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 여러분만 주시면.
노트북이 사은품이에요?
네.
어.
심이 들어가서 와이파이를 잡을 필요가 없는 노트북.
아, 사은품 자체에도 유심 자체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박스 버리지 말라는 고객님들도 많나 보네요.
사용하다가 취소가 될 수도 있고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런 경우에는 일단 박스를 보관해드리려고 하는데, 아, 이쪽에 계신 고객님 저희 브이브이브이브이브이브이아이피 고객님이셔가지고 뭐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뭔가 말로 표현을 못할 정도의 브이브이브이브이아이피이십니다.
아, 얼굴 빨개.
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어, 쓰레기 버릴 거면 저희가 여기서 버릴게요.
아니, 저희가 처리하는 게 더 나아요.
아, 안녕히 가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배달을 해드리는 모습을 담아봤는데, 아까 전에도 저기 고객님께서 얘기해 주셨지만 옆에 있는 직원분들도 나도 좀 서비스를 받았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얘기가 나와서 적극적으로 추진해가지고 할 수 있는 서비스 여기서 또 제공하는 걸 한번 기획을 해볼 테니까 그 부분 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배달뿐만 아니고 매장 방문하셔서 케어도 받으셔도 되고, 뭐 제가 굳이 가지 않더라도 퀵 배송 받으셔도 되고 하니까 케이티 저희 준텔레콤 또는 케이티 마켓에서는 많은 서비스들이 있으니까 어, 편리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사 모든 걸 다 편드리지 못하지만 정말 고객님들을 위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 좀 두근두근 설렙니다. 처음이라 가지고. 며칠 지나서 저희가 검수도 다 하고 했었는데 이 제품 못 쓸 것 같아가지고 결국 전량 폐기하기로 했습니다. 고객님들한테 가는 건데 이런 걸로는 안 될 것 같아요.